보겠습니다. 한번.
화재안전키트.
화재 대피용 방역 마스크. 여러분 현재 마스크 착용하고 있죠?
네.
이건 무슨 마스크야?
그냥 마스크요.
방역.
방역.
근데 이거는 뭘로부터 지켜줄까요?
화재로부터.
화재 났을 때? 그치. 연기.
연기.
마치 뭐처럼 보여?
수건.
자, 우리가 보통 손수건에 보통은 뭐 합니까?
물 묻혀요.
물을 적셔서 이거를 어디다 대?
입이랑 코에다가.
코나 입에 대는 거지, 그치? 그래서 사실 이거 이렇게 마스크처럼 끼는 거예요. 손 잡고 이대로 코와 입을 막아주면 축축합니다. 나쁘지 않았다. 괜찮았다, 손. 5가지 허브 추출물과 차분해지면서 그렇지, 진정되는 효과가 있대. 손수건이 있다면 입과 코를 막습니다. 오케이. 그렇지. 휴지통에 불이 났어. 내가 끌 수 있다면 무슨 소화기일까요? 그렇지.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보입니까, 손잡이?
네.
이 부분을 누르면 돼. 알겠습니까? 자, 누르면
코브라의 독 같은 느낌이야.
아, 코브라의 독처럼 뭔가 빡 하고 뿜어져 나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덮어버려.
그러면 왜 불이 꺼질까요?
불 꺼져요. 산소가 이제 공기가
뭐를 차단하는 걸까요?
공기.
그치, 공기를 차단시키면서 여기 안에는 불을 끌 수 있는 거야. 비용, 소방 담요.
비용. 소방담요.
이거 뭐 한다 이렇게? 이렇게 덮으면 불이 여기에 몸에 옮겨 붙지?
않아요.
몸에는 열을 막아주고 코와 입은 연기를 막아주는 거지.
네.
자, 이렇게 해서 대피를 하는 겁니다. 얘가. 카메라 흔들어 보세요. 10층 이상이다. 잘 안 보일 수 있겠지. 너무 멀면, 그쵸? 그렇지. 이런 식으로 흔들면 밖에서 잘 보이겠죠? 시작!